칭다오 북쪽 청양구에 위치한 지묵고성. 이곳은 화려한 관광지라기보다는 중국 북부 도시가 걸어온 시간을 차분히 느낄 수 있는 고성입니다. 지묵이라는 도시는 이미 춘추 전국시대부터 등장합니다. 이 시기 지묵은 제나라의 중요한 거점 도시였습니다. 즉 이 도시는 기원전 7, 8세기부터 역사가 시작된 곳입니다. 하지만 지금 우리가 걷고 있는 고성의 모습은 그 시절 그대로 남아있는 것은 아닙니다. 현재 보이는 성벽과 골목 구조, 건축 양식은 명나라와 청나라 시기, 즉 15세기에서 19세기의 도시 구조를 기준으로 형성된 모습입니다. 근대화 과정에서 고성의 원형은 많이 훼손되었고 이후 2010년대부터 본격적인 복원과 정비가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2019년 전후 지금처럼 관광과 생활이 공존하는 고성으로 일반에 공개되었습니다. 우리가 방문했을 때는 12월 말 한겨울의 밤이었습니다. 골목은 생각보다 어둡고 사람도 거의 없어 여기는 밤보다는 낮에 와야 하는 곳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고성 안에는 왕희지 동상도 볼 수 있는데 이곳이 왕희지가 실제로 살았던 곳은 아닙니다. 왕희지는 이 지역 출신 인물은 아니며 지묵고성의 지역문화 이미지를 위한 상징적 설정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묵고성은 화려한 볼거리를 기대하기보다는 낮 시간에 천천히 걸으며 골목과 도시 구조를 보는 여행자들에게 더 잘 어울리는 곳입니다. 조용한 산책을 좋아하고 로컬 분위기와 역사적인 공간에 관심이 있다면 분명 만족도가 높은 장소입니다. 반대로 짧은 일정으로 칭다오 핵심만 보고 싶거나 타이동 야시장처럼 볼거리와 먹거리가 밀집된 관광지를 기대한다면 지묵고성은 다소 심심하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지묵고성은 한눈에 감탄하는 여행지는 아니지만 걸을수록 도시가 살아온 시간이 느껴지는 곳입니다. 가능하다면 낮에 방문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 여행은 여기까지이며 다음 칭다오 여행은 계속됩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